케이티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초거대 인공지능 믿음의 학습 환경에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를 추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케이티의 초거대 AI 믿음은 fabless 리벨리온이 개발한 엔피유 아톰이 적용된 데이터 센터에서 학습을 진행 중입니다. 초거대 에이아이는 양질의 빅데이터를 학습하며 고도화됩니다. 케이티는 지난해 리벨리온에게 삼백억 원을 투자한 이후 협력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AI 서비스를 개발하면서 기존의 지피유 등의 AI 인프라를 이용할 경우 연산 속도가 느리거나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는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케이티와 클라우드 전문 계열사 케이티클라우드는 리벨리온과 함께 지난 오월 AI 연산에 최적화된 엔피유를 케이티클라우드의 데이터 센터에서 상용화했습니다. 나아가 케이티와 케이티클라우드는 한국형 AI full stack을 완성하기 위해 믿음을 활용해 삼성전자의 PIM, 피엔엠 인프라에 대한 실증 연구와 기술 협력도 진행합니다. 한국형 AI full stack이란 에이아이의 학습에 필요한 국산 시스템 메모리 반도체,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등의 인프라부터 응용 서비스를 모두 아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아이엠이란 저장 작업을 하는 메모리 반도체에 연산 작업을 하는 프로세서 기능을 더한 지능형 반도체입니다. 메모리 안에서 간단한 연산을 수행할 수 있어 데이터 이동 횟수가 줄어들고 병목 현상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엔엠은 메모리 가까운 위치에 연산 기능을 배치해 씨피유와의 데이터 전송 시간을 최소화하는 기술입니다. 케이티, 케이티클라우드, 삼성전자는 칠월부터 피아이엠과 피엔엠 환경에서 믿음의 학습을 진행하면서 AI 서비스를 이용할 때 답변이 뚝뚝 끊기는 것과 같은 메모리 병목 현상을 해결할 방침입니다. 이처럼 이번 협약을 통해 차세대 클라우드 솔루션 등 AI full stack 역량 강화를 위해 협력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